평범한 대학생이 독일로 대외활동 간 브이로그. 벌써 독일 마지막 날. 오늘은 프라운호퍼 IML 연구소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로봇들과 헬스케어 제품들을 볼 수 있었어요. 첫 번째는 자동 운송 로봇. 실내와 실외 모두 사용 가능한 로봇이었습니다. 대각선으로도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다음은 로보키퍼. 공의 궤적을 예측해서 막아주는 골키퍼 로봇입니다. 실제로 호날두와 메시가 사용해 보았다고 해요. 다음은 smart hospital. 약품의 실시간 재고를 카메라를 통해 확인하는 캐비넷입니다. 의약품 운반 및 픽업 자동화 로봇도 보고 AA 배터리 3개로 최대 10년 동안 사용 가능한 장거리 신호 전송칩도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귀여웠던 이보봇. 이렇게 tilting이 가능한 로봇이었어요. 자동 보정 기능이 있어 안전하고 최대 100kg까지 적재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3D printing lab, microelectronics lab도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멘토링 시간에는 재직자분들의 소개를 듣고 Q&A를 진행했습니다. 다 끝난 후 오스트리아로 이동! 일단 바로 마트 털이 해주고 룸메 언니와 소소한 girls' night 파티도 해주었습니다.
완벽한.
그리고 자기 전에 질문 리스트 정리했어요. 다음 에피소드도 궁금하다면 구독 잊지 말기. 뿅!